아, 돌미나리 뜯으러 왔는데 이렇게 풀 속에서 나니까 더 부드럽고 연하고 좋습니다. 아이고, 백영식 씨가, 아이고, 우리 백영식 씨 누구냐면 우리 신랑인데, 아, 여기다가 비료를 한 줌 주고 꽂고 뭐 이랬는데 진짜 미나리가 좋습니다. 돌미나리지만은 이게 보약입니다. <laughs> 아, 이렇게 많습니다. 이렇게 잠시 뜯었는데 이렇게 많습니다.
이 깨끗하면 돼. 깨끗해. 저 바람이 나 더럽다.
이 돌미나리를 말할 것 같으면은 밭에 물 없이 이렇게 이슬만 먹고 크기 때문에 이렇게 약 효과가 엄청 좋고 환기도 좋고 몸에도 좋고 약도 안 치고 친환경 속에서 이 밭 자체를 과수원을 우리는 7년 8년째 묵혀놓고 있습니다. 남는 거는 이 돌미나리 뿐입니다. 실컷 먹읍시다.
한참 영식한다.
싹 새끼 갖고 이렇게 수프를 새끼가 이렇게 얼마나 좋으십니까 이게. 아, 약이 되고 몸에 보약이 되고 이렇게. 아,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이렇게 풀 속에서 이렇게 딱 새끼가 연합니다. 풀 속에 있어갖고. 예, 셌습니다. 이렇게 뿌리가 나오잖아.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요 띄고, 예를 들어 갖고 요 여기까지가 있잖아. 여기까지 여기는 진짜 약이 되거든. 요 마늘 딱 띄고 요런 건 남겨놓고 요렇게 여기 약이 됩니다. 약이.